오늘 안식의 말씀 로마서 팔 장 이십오 절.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이 말씀은 사도 바울이 소망의 본질을 설명한 고백입니다. 믿음의 사람은 눈에 보이는 현실보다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는 사람입니다. 보이지 않아도 믿고 끝까지 인내하며 소망하는 것. 그것이 바로 신앙의 자세라고 말합니다. 우리의 삶에도 기다림의 시간이 있습니다. 기도의 응답이 더딜 때 하나님이 침묵하신 듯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결코 침묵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분은 가장 선한 때를 위해 준비하고 계십니다. 마음의 조급함과 답답함이 있더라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잠잠히 기다리시길 바랍니다. 참음은 포기가 아니라 믿음의 또 다른 표현입니다. 하나님의 완전한 뜻이 이루어질 때 우리의 그 기다림은 감사로 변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이 오늘 밤 당신의 마음에 위로를 주시길 축복합니다.